아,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고 있는 초대형 농지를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금 앞에 정면에 보고 계시는 이 농지가 오늘, 오늘 그 소개해드릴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어, 이 농지는 전체 필지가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는 이런 필지인데 전부 한 군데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그 농지입니다. 아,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농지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. 매우 귀합니다. 매우 귀한 그런 농지가, 대형 농지가 아, 물건으로서 이렇게 나왔는데요. 만약에 뭐 농업경영체나 법인체에서 대형 농지를 그 필요로 하시는 그 단체가 있는 것 같으면 아주 괜찮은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어, 뭐 전체 만 오천 평 정도 되는 농지지만은 뭐 이게 붙어 있습니다만 또 칠천 평, 팔천 평 이렇게 구분이 되어서 매매도 가능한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만 오천 평이 크다 그러면은 또 칠천 평, 팔천 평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어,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. 자, 농지가 보시면요, 보시면요, 이제 농로인데요. 어, 농로 폭도 뭐 한 사 미터 정도 되는, 조금 넘는 아주 뭐 도로 사정도 나름대로 괜찮고, 그 다음에 이 농지가 장점이라 그러면은 농지가 큰 벌판에 중간에 있는 이런 농지가 아니고 한쪽 끝에 사이드에 딱 이래 있는 농지이기 때문에 한 면은 전부 내 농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전혀 또 간섭이 별로 없는 이런 농지입니다. 그래서 뭐 사업을 하는데도 주위에 뭐 간섭이 별로 없는 단독적인 그런 농지가 되기 때문에 하는데도 아직 아주 유리한 그런 면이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요 농지인데요. 어, 저 농로입니다. 농로고, 어, 아주 큰 잘생긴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한 만 오천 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중간에 세로 방향으로 또 칠천 평, 팔천 평으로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붙어 있지만은 각각 구입해도 되는 그런 농지입니다. 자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오늘은 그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큰 초대형 농지를 소개해 올렸습니다. 뭐 기업체나 법인체나 농업경영체 같은 데서 대형 농지가 필요하신 그런 그 단체가 있는 것 같으면 아주 요긴하고 괜찮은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. 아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오늘은 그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하고 있는 또 함안 아이씨하고도 뭐 차량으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하면은 도달할 수 있는 아주 접근성도 괜찮은 곳에 자리한 그런 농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은 그런 농지입니다. 아, 사월도 아, 뭐 초순 십 일이 다 돼가니까 완전한 봄기운을 느낄 수 있는 요즘입니다. 유튜브 가족 여러분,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다음에 에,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